상시 매출이 큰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팔릴 때 뭐 한 20, 30개씩 팔리기도 하고 어떤 날은 뭐 70개 정도씩도 팔리더라고요. 이 토스 공동구매에 알고리즘이 있어요. 안녕하십니까, 가치팝시다 TV 스텝 정준교입니다. 저번 영상에 이어서 오늘도 저 혼자 이렇게 출연하게 되었는데요. 아무래도 김창덕 강사님과 그 외에 이제 스태프분들이 모두 지금 8월 30일에 이제 시작하는 오프라인 교육 때문에 너무 바쁘셔서 이렇게 혼자 나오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 내용은 이 토스 공동구매에 대한 좀 꿀팁들을 풀어보려고 하는데요. 먼저 이 토스 공동구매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이 토스 공동구매가 나온 지는 한 2년 정도 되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폐쇄물이다 보니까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자면, 먼저 이 토스 어플에 들어오시면 여기 가운데 토스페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. 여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상품들이 쭉 나오는데요. 이 토스 공동구매에 입점하시면 저희 상품을 이곳에 이제 노출을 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상품들이 굉장히 많죠. 저희 상품도 여기 입점되어 있는데 저는 상시 매출이 큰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팔릴 때 뭐 한 20, 30개씩 팔리기도 하고 어떤 날은 뭐 70개 정도씩도 팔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 토스 공동구매도 저희 대표님들, 많은 대표님들이 놓치고 있는 포인트니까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고, 만약에 이 토스 공동구매를 운영한다면 어떤 식으로 운영해야 되는지 제가 지금부터 3분 이내에 간략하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토스 공동구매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썸네일입니다. 왜냐하면 이 토스 공동구매에 알고리즘이 있어요. 유튜브도 그렇고 인스타도 그렇고 요즘 이제 플랫폼들의 각자 이제 알고리즘이 있는데, 이 토스 쇼핑도 되게 특이하게 이런 알고리즘 형태로 좀 운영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내 제품이 뭐 일주일 동안 한 개도 안 팔리던 게 그날 알고리즘을 타버리면 저는 뭐 3, 40개 이렇게는 쭉 팔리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알고리즘을 잘 타는 게 중요한데, 이 알고리즘을 잘 타려면 썸네일이 정말 중요합니다. 자, 왜 그런지 제가 한번 쉽게 설명드릴게요. 지금 저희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 대표님들도 저희 영상이 유튜브에 떠서 그걸 클릭하고 들어오셨을 거예요. 그거랑 동일하게 토스 쇼핑도 저희 상품을 먼저 이 고객님들한테 일부 노출을 시켜줍니다. 예를 들어 처음에 한 30명한테 저희 제품을 이렇게 상단에 뜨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.
근데 거기서 만약 30명 중 20명이 클릭을 하고 그 중에 10명이 결제를 했다. 그러면 이제 토스 쇼핑의 이제 알고리즘이 이 제품 뭐지? 한번 더 많이 노출을 시켜 봐야겠다 해서 원래는 30명한테 노출을 시키던 걸 100명한테 가보고, 근데 100명한테 노출시켰는데 또 100명 중에 50명이 샀다. 이렇게 전환율이 말도 안 된다. 그러면 이거는 제품이 좋은가 보네 하고 100명한테 노출시키던 걸 500명한테 가고 1000명한테 가고 이렇게 1500명, 2000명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테스트를 해보고 클릭률과 전환율, 또 상세 페이지 지속률 이런 거를 체크해 봤을 때 사람들의 반응이 좋다 하면 저희 제품을 엄청 많이 정말 몇만 명한테까지 노출을 시켜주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아까 시작 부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상시 매출은 좀 떨어지는 편이에요. 그날 알고리즘을 못 타버리면 하루에 한 개도 안 팔리는 날이 정말 많습니다. 근데 어떤 날엔 갑자기 하루에 한 개도 안 팔리던 제품이 뭐 30개, 50개, 100개 이렇게 팔리는 경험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그 부분이 이제 그 토스 쇼핑의 알고리즘이 내 제품을 선택했다고 봐주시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먼저 썸네일을 최대한 내 제품을 잘 표현할 수 있도록, 또 클릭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신경을 써주는 편이고, 두 번째 포인트가 이제 가격인데, 가격은 싸고 비싸고를 떠나서 저는 할인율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이 할인율을 평균 25%에서 32% 정도까지를 잡고 이렇게 할인가, 판매가 이렇게 세팅을 해주고 있고요. 세 번째는 그 배송 일자를 선택하는 부분이 있어요. 근데 그 부분을 오늘 출발로 설정을 하셔도 만약에 내가 지금 주문이 들어왔는데 지금 밤 10시니까 이거를 내일 보내야 된다. 근데 고객님들은 당일 배송 된다고 써 있어서 아마 구매를 하셨을 거예요. 근데 저희 판매자 입장에서는 택배를 못 보내니까 이거를 그래도 배송을 하루 이틀 이렇게 세팅을 해 놓아야 되지 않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제가 근 1년 넘게 이 토스 쇼핑을 운영하면서 이 당일 배송 체크를 했는데 그날 보내지 못했다고 페널티를 받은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웬만해서는 저는 그냥 당일 배송 체크해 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그래서 오늘 토스 쇼핑 이제 꿀팁 내용 세 가지 정리해 보자면, 먼저 썸네일 정말 중요하고 이 썸네일이 좋아야 또 알고리즘을 탈 기회가 많아집니다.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이제 판매가가 적어도 25%에서 32% 할인된 금액으로 뜨게끔 그 실제 판매가와 그냥 등록가 이렇게 세팅을 잘 해주셔야 되고요. 또 세 번째가 이제 그 당일 배송 체크하는 거, 그 부분 이렇게 세 개 요약해서 좀 정리 드렸습니다. 그래서 저도 지금 사실 4주차에 제가 강의를 하게 되었어요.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랑 상세 페이지 그리고 영상 관련해서 이제 강의를 하게 되었는데, 그 외에도 이렇게 토스나 옥션, 지마켓, 또 11번가 이런 또 다양한 플랫폼의 노하우도 제가 오프라인 교육 때 이렇게 대표님들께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저희 강의 커리큘럼 확인해 보시고 마음이 서시는 분들, 그리고 저희와 함께 성장하실 대표님들은 저희 강의 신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